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계간 다층 이천이십삼 년 여름 통근 구십팔 호가 나왔습니다. 이번 호의 기획특집 문장 과잉의 시대가 눈길을 끄는데요. 여기서 오민석 교수는 시는 왜 자꾸 길어지나라는 제목으로 문장 과잉 시대를 진단하고 있는데요. 이 글을 한번 리뷰하면서 디카시의 역할까지 한번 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대로부터 이어져 온 장편 서사시의 유구한 전통에도 불구하고 시는 가능한 한 짧게 써야 한다는 것이 오랜 상식이자 전통이었다고 먼저 오 교수는 지적하면서 어, 가장 적은 인풋으로 가장 많은 아웃풋을 생산하는 것이야말로 시 언어의 오래된 목표였다는 것이죠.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인데요. 그런데 이런, 어, 전통이, 음, 이십 세기 모더니즘에 들어와서 전복되고, 어, 파괴되었다는 관점에서 그것은, 어, 모더니즘이라는 것이 결국은, 어, 재현수단으로서의 언어에 대한 회의를, 어, 기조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십 세기 이전에는 언어라는 것은 어떤 대상 사물을 완벽하게 재현할 수 있다고 보았는데, 에, 탈근대 담론이 더욱 이제 활성화되는 현재에 이르기까지 언어의 재현 능력에 대한 불신이 너무나, 어, 크고, 어, 그런 그 단초가 된 것이 이십 세기 모더니즘 어떤 그런 운동에 예, 의해서 드러난 것인데, 그런데 이미 십구 세기 보들레르에게서부터 그런 전조가 나타났다는 것이죠. 어, 천팔백오십칠 년에 나온 보들레르의 악의 꽃은 모든 상식의 형식과 내용에 대한 강렬한 조롱이며 야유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들레르의 등장과 더불어 문학의 형식과 내용에 있어서 항속성을 갖는 것처럼 보이는 모든 척도가 해미의 대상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좀 과격하게 말하면 그것은 해모의 대상이 되었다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 서정시는 무조건 짧아야 된다는 문학적 컨벤션도 이제는 아무 짝에도 쓸모없는 것이 됐다는 것인데, 에, 그런 현상을 이제 막아보려고 했던 그런 이십 세기의 모더니즘 운동의 일종인 어, 에즈라 파운드 등이 주창했던 이미지즘 운동이 결국은 그 과격한 극단적 형식 파괴 해체에 대한 그런 어, 두려움, 공포의 산물이었다는 것인데, 이런 이미지즘 운동이 나타났지만 그걸 막기에는 역부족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에 있어서 이런 어, 현상이 전면화된 것은 이천 년대 초반 황병성, 장석원, 김민정 등 소위 미래파 시인들 등장 이후로 보는 것입니다. 어, 미래파의 일반적 특징으로 거론되는 것이 가령 전복적이고 환상적이며 때로 엽기적이고 무의식적이며 유희적인 것들과 더불어 나타난 또 하나의 특징은 시는 짧아야 한다는 이런 도식에 대한 거부, 완벽한 무시였다는 것입니다. 이미 미래파 담론은 한때 우리 문단을 뜨겁게 달구다가 이제 소멸돼 버렸지만은 오 교수는 어, 신춘문예를 포함한 각종 공모전의 당선작은 오래도록 미래파 성향을 따르는 작품들이 주류를 이루었다고 보면서 어, 최근까지도 어, 미래파의 영향은 지속되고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어, 한국 문단의 근대 혹은 탈근대 시대의 시가 어, 길어지고 기존의 시는 짧은 것이어야 한다는 그런 맹제가 어, 무너져 내린 것은 어, 과거 어떤 시인들보다도 언어에 대한 강한 자의식을 갖고 있기 때문이고, 재현수단으로서의 언어를 신뢰하지 않았던 그 모더니즘의 인식적 태도가 지금, 지금까지도 일상화되고 있다는 것이고, 결국은 어, 재현수단으로서의 언어를 신뢰하지 음, 않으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징계로 머물 수밖에 없는, 상징계 바깥으로 도망갈 수 없는 그런 어, 현대 시인들은 아포리아의 죄수들이다, 이렇게까지 오 교수는 보고 있습니다.
어, 결국 오 교수의 결론적 진단은 이제 시가 짧아져야 한다는 것은 이제 당위가 아니라 선택의 문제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내적 필연성 없이 시가 길어지는 것은 어, 경계해야 된다. 그거에 두 가지 예를 들고 있는데, 첫째, 시가 산문과 다른 문법을 가지고 있으며 불가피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체로 응축과 압축의 언어라는 사실마저 완전히 망각하고 그냥 어, 내적 필연성에 의해 길들여진 시들이 일종의 유행이 될 때, 이와 같은 원론 수준의 인식을 상실한 시들이 덩달아 유행했던 것이고, 그것이 지금까지도 이제 영향권 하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내적 필연성 없이 마냥 시가 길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오 교수도 반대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철학적 준거조차 없는 난해성이 어, 길어지는 것과 함께 유행처럼 더해질 때는 시는 최악의 상태가 된다는 것을 예, 경계하고 있습니다. 둘째, 정확한 단어와 문장을 구사할 능력과 노력의 부재 때문에 시가 길어지는 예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압축된 언어로 전달할 수 있는 재능이 없어서 중언부언 길어진 것인데, 그런 것들은 바로 어, 아마추어리즘의 결과라는 그런 것입니다. 어쨌든 어, 오민석 교수는 시가 어, 길어지는 것이 이 근대 탈근대의 어떤 언어 재현의 해이에 의한 그런 내적 필연성에 기인한 것이라면 어느 정도 어, 그걸 긍정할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어, 철학적 준거조차 없는 마냥 길어지는 난해성, 이런 것들은 어, 피해야 한다는 것을 거듭 말씀하고 있고, 또 아마추어리즘에 의해서 길어지는 것은 두말할 여지도 없을 것입니다.
어, 결론 부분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층의 편집진이 이번에 가잉 언어로서의 시를 문제 삼는 특집을 기획한 것도 이런 아마추어리즘의 오랜 발언과 유행 때문일 것이다. 합당한 형식 파괴와 실험은 예술사적 맥락에서 내적 필연성이 있을 때만 새로운 성과로서의 의미를 갖는다. 문제는 시의 길이 자체가 아니라 새로운 형식이 필연적이고도 불가피한 선택이었는지의 여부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현대시가 모더니즘 이후에 탈근대적 담론으로 가면서 더 어, 전통적인 어떤 시가 짧아야 한다는 것들이 전복되고 있는 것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인데, 이런 측면에서 디카시가 어, 자연이나 사물에서 시적 감흥 형상을 스마트폰 내장 디카로 포착하고 오행 이내의 짧은 언술로 어, 이렇게 둘을 하나의 텍스트로 에스엔에스를 활용해서 실시간 쌍방향 소통한다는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이십 세기 이미지즘 운동을 통해서 어, 무분별한 어, 형식 파괴나 어, 장시화 경향에 대한 안티테제로서 작용했던 것처럼 어, 디카시도 이런 거대한 흐름을 막을 수는 없겠지만은 거기에 대한 하나의 어떤 반성, 경종으로서 얼마든지 에, 기능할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어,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어, 오민석 교수의 에, 비평문을 어, 리뷰했는데 앞으로도 좋은 어, 그런 비평문이나 어, 담론들을 리뷰하면서 디카시와 연관지어 어, 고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